안녕하세요.
이게 본격적으로 농사일 시작하네요.
그렇죠. 봄에 가장 중요한 게 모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오늘 모내기는 또 우리 동네 정현형 출연합니다.
아, <laughs>
정현형이 심고요. 어, 네. 저도 옆에서 좀 거들고 이렇게 될 것 같아요.
예. 아, 손에 든 게 무엇입니까?
모판입니다.
와, 벌써 이렇게 자랐네요.
그렇죠. 지난번보다 훨씬 커졌고 좀 튼튼해진 느낌이 나지 않은가요?
예, 아유, 보니까 엄청 잘 자란 잔디 같아요.
예, 예.
이걸 이제 심는 거죠?
네네, 이거를 이따 이항기에다 올려가지고 이항기가 네. 심게 됩니다. 이항기는 이렇게 모판에 들어있는 모를 심는 기계고요. 설명이 됐을까요? <laughs>
그, 근데 아침에 일찍 일어나셔서 그런지 몰라도 아, 삼 년은 더 늙어 보이십니다.
아! <laughs> 팍팍! 적게는 세 포기, 좀 많으면 다섯 포기 이 정도 심거든요. 수확이 우리 세 포기 심었던 데서 많이 나는 게 아니라 또 새끼를 치거든요, 모들이. 그 새끼를 친 포기에서 많이 나기 때문에 너무 많이 심으면 안 되는 겁니다.
지금 손으로 이렇게 빈 곳을 떼우고 있잖아요.
네.
깊이는 몇 센치 정도로 이렇게 심어요?
깊이는 뿌리 제외하고 모, 몸체에서 한 이, 삼 센티미터 정도 들어간다고 봐야죠.
농부님, 예, 모내기 잘 끝난 거 축하드립니다.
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<laughs>
이렇게 행복하게 웃으시면서 모내기 하시는 모습 보니까 올 가을도 정말 풍성할 것 같습니다.
논으로 한번 보시면은 농사가 그런 것 같아요. 되게 정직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한 포기 심어지면 수확이 됩니다. 근데 우리가 게을러 가지고 거기를 한 포기 안 심으면 가을에 아무 수확도 없거든요. 약간 뿌듯하기도 하고 또 그만큼 어려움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오늘 이렇게 모내기가 잘 끝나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<laughs> 농부장형준 한번해보자. 팍팍!